<laughs> 가자! 1등! 가자! 1등! 아, 힘든 게임이었어. <laughs> 빨리 다음 게임 시작해야지. 빨리빨리 준비하고 달리자고. 난 혹시 달리기의 천재가 아닐까? 난 미래의 금메달리스트. 누구든 상대해주겠어. 달리기만큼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. 끝내주는걸. 이야, 나 화났어. 간다. 우와. 화나. 우와. 채. 아, 따거 따거. 아, 따거. 이겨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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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 영차. 야호. 와. <laughs> 야호. 야, 야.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아. 우라 야. 숨차다 숨차 숨차다 숨차. 좋아 좋았어. 안녕. 으쌰. 으이까. 다신 실수하지 않아. 정신 차리자. 화나 채. 슈퍼 점프. 와! 야호! 와! 우와, 깜짝이야. 힘 빠져. 힘 빠져.